저는 딱 사고 났을 때 평생 나는 오빠 손과 발이 다 되어줄 자신 있어 라는 말만 했어요. 근데 이제 직시하고 나서 상처 줬던 제 장본인이 전 것 같아요, 남편에게.
음.
네, 상처 줬던 말이 이혼하고 위자료 내놓으라고. <laughs> 10년 동안 너 사귀었던 거 돈 내놓으라고. <laughs> 그런 상처를 제일 많이 줬어요, 제가. 제일 가까이서. 남편도 남편이지만은 또 옆에서 간병하는 또 이제 사람들은 모르잖아요.
음.
천사표, 천사. 난 내가 진짜 천사인 줄 알았어요. 천사라 그래서.
어. 음.
근데 천사는 입 다물고 있어야죠. <laughs> 죽을 때까지. 대한민국 사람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. 행복한 척, 착한 척, 잘 사는 척. 와, 착한 척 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밖에서는 그러니까 가면 쓰는 거죠. 그 집에서는 우리 남편한테 막 야! 막 소리 지르고 힘들었죠.
음.
그래서 술을 한 잔을 못 마신데 위궤양이 20개 넘게 생겼어요.
음.
참느라고, 척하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CD로 구웠어요. <laughs> 그래서 보여줬어요. 나 위에 저 구멍 난 거 보라고. 너 커피 많이 마셔서 그래, 그래요. 커피? 내가 커피를 많이 마셔서 이렇다고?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, 또. 원망, 상처, 쓴뿌리들이 다 올라오면서 남편한테 막 해댔어요. 난 성의 없어서 이혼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또 모르죠. 사람들 시선 때문에 이혼 못하죠.
음. 음.
강원래 항상 옆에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착하다는 거예요.
그런 면도 그죠.
사람들이 네.
사람들이 말하는 거 안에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.
그쵸.
네.
네. 그러면은 대부분 다 그렇게 바라봐요, 저를.
음. 음.
이혼했으면은 주인이네.
음.
네.
그랬을 것 같아요.
제 아내가 어디 친구들하고 같이 뭐 커피를 마신다든가 그러면 강원래 씨 놔두고 왜 커피를 마셔요?
네. 음음. 어.
막 이런 식으로.
강원래 씨 어쩌고요? 뭐 이렇게
강원래 씨
아니,
되면 네.
어떡하고.
실제로 들었어요. 이제 그때 박매경 언니 댄서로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
어.
결혼하고 나서. 그러고 나서 이제 스트레스를 풀려고 클럽을 갔는데 수근수근 되더라고요. 사람들이.
어.
저 유부녀 아니야? 남편 저렇게 놔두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음.
그냥 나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갔는데 그 사람들의 시선, 그런 수근수근 되는 소리? 그럼 그게 이제 내 연민으로 이제 오는 거죠. 그러다가 우리 남편 혼자서 자는 모습 보면 또 불쌍해. 그것도 나 불쌍하다가 그 다음 날 되면 또 현실을 또 지치면서 저 사람 때문에, 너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늘 반복이 됐죠.
어.